저 오늘 아침에는 제법 날씨가 쌀쌀해서 제가 살짝 추위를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긴팔 스웨터를 입고 나왔는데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이제 완연한 봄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이 봄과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전원주택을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홈생홈사 김지훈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에 위치한 현장인데요. 총 열두 세대로 공급이 되는데, 자, 여기 디자인이 상당히 예쁩니다. 오픈형 층고를 갖고 있는 거실 공간과 집안 곳곳에 아주 흥미로운 공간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두 전세대 남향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아주 우수한 그런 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자, 이 집의 분양가는 벙커 주차장이 있는 타입은 육억 초반대, 지상주차 타입이 있는 곳은 사천만 원 차이 납니다. 오억 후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현재 이 샘플하우스를 포함해서 두 세대가 완공이 되어 있는데 이 두 세대는 모두 분양이 된 상태입니다. 그 점은 반드시 참고하시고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이 샘플하우스의 대지 면적은 총 백삼십 평을 이용하시며 건축 면적은 두 개 층 합쳐서 사십 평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현장입니다. 집안 전체적으로 창호들이 굉장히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성도 아주 훌륭한데요. 이 주변 전망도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전원주택 생활을 즐기시려는 분들에게 아주 딱 맞는 집인 것 같습니다. 이 집의 기반 시설은요, 벌크 엘피지를 사용하시고요. 상수도는 인입되어 있으며 개별 정화조를 이용해야 하는 곳입니다. 자, 주변 생활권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쉬운 편에 속해요. 자차를 반드시 이용하셔야 되고요. 한 십 분 정도 왔다 갔다 시내권으로 이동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차량 이용이 반드시 필요한 지역이고요. 만약 차량이 없으신 경우에는 도보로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만 내려가시면은 시내까지 나가는 버스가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 대중교통을 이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변 학군 같은 경우도 자차 십 분 이내에 초, 중, 고등학교를 모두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디자인도 예쁘고 주변 전망도 굉장히 뛰어난 전원주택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외부 공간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서 있는 곳이 단지 내 도로인데요. 이 도로를 기점으로 좌우측으로 집들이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자, 이쪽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쪽 공터와 이 뒤쪽 공터까지 해서요, 총 열두 세대가 공급이 되는 현장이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이 뒤쪽에 있는 어, 요 세대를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 뒤쪽 라인으로는 전부 벙커 주차장이 시공이 될 예정이고, 이 앞쪽 라인으로는 지상 주차 라인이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벙커 타입 지하 주차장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주차장 입구를 들어가는 요 부분에도 이렇게 세라믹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요. 자, 이 주차 공간은 차량 두 대를 아주 넉넉하게 댈 수 있는 아주 넓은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 두 대 같은 경우는요, 문고 걱정 없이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널찍한 공간에 위쪽에는 전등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늦은 밤, 어두운 밤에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신 그런 공간이라 보시면 됩니다. 저 뒤쪽 공간에도 여유가 어느 정도 있어서요, 뭐 이렇게 수납장 같은 거 갖다 두시고 세차용품이나 이런 자동차 용품들 보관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주차를 하시고 이곳을 통해서요, 이제 내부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있는 이 대문을 통해서 내부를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마당 쪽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상당히 앤티크한 느낌이 드는 그런 설계가 되어 있네요. 양쪽으로는 이렇게 멋진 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계단은 살짝 틀어져 가지고 마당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뭔가 고급스러운 집의 느낌이 나는 그런 계단 공간입니다. 자, 마당 공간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아주 멋스러운 계단을 통해 마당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마당 사이즈가 제법 넓은 편에 속하고요. 계단에서 현관까지는 현무암 디딤석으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조경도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쪽과 옆쪽 사이드 쪽으로 조경수가 굉장히 많이 심어져 있으며, 어, 집안 곳곳에는 이렇게 예쁜 꽃들도 심어져 있어서요. 마당이라기보다는 아주 예쁜 정원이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반대편에는 잔디마당 대신에 이렇게 석재로 이렇게 좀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이런 부분은 이제 다음 집에서 마음에 안 드실 경우 모두 잔디로도 시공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집은 여기 입주하시는 분이 이렇게 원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하신 것 같아요. 주변에는 모두 안전 펜스 튼튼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이곳이 거실 입구 쪽인데, 어, 거실 쪽에서는 이렇게 나오실 수 있게끔 앞쪽에 데크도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아직 시공은 되지 않았지만 이쪽에 데크가 시공되고 옆쪽에는 부동수전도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자, 마당 공간이 이곳뿐만 아니라 이 옆쪽에도 따로 공간이 또 있는데요. 이 옆마당에도 꽤나 넓은 공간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텃밭이나 이런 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아주 적합하실 것 같아요. 이곳이 일 층 방에 위치한 창호인데요. 혹시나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분들 이 창호를 통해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 텃밭 관리하시면은 동선이 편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제가 아까 이곳의 전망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이 주변을 보시면은 완벽한 숲세권에 저 멀리까지 보이는 뛰어난 전망을 보유한 전원주택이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저 반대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공간은 주방 쪽과 연결되는 곳인데요. 여기도 아직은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진 않지만 여기 모두 데크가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데크가 시공되면은 주방에서 나와서 바베큐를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멋진 공간으로 변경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위쪽 보시면은 어, 지금 이렇게 뻥 뚫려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도 나중에는 데크나 이런 공간으로 마감이 돼서 이 층 안방에서도 연결이 되는 어, 외부 테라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내부를 들어가시기 전에 외벽 한번 살펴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두 개 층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현장이고요. 보시는 대로 창호가 굉장히 크고 많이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성이나 채광이 아주 훌륭한 집입니다. 외벽에는 일 층 쪽에는 적색과 그레이 색상의 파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이 층 쪽에는 화이트 색상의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외부 모든 공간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전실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기 때문에 신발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우측편으로 네 칸, 그리고 좌측편으로 네 칸 키 큰 장으로 모두 준비되어 있고요. 좌측편 쪽에는 흑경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외출을 하실 때 용모 단장하시기에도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바닥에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요. 손님들이 오셨거나 자주 신는 신발들을 보관하시기에도 아주 유용하실 것 같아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모두 미스트 처리가 되어 있는 유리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내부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내부의 구조는 좌우측으로 거실과 주방 공간이 완벽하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곳이 거실 공간이에요. 여기 사이즈도 제법 널찍하지만 무엇보다 위쪽으로 뻥 뚫려 있는 개방성 있는 층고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바닥에는 모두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청소하시기 편하게 줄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줄눈 시공이 간혹가다 안 되어 있는 집들이 있는데요. 줄눈 시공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이 사이사이에 때가 낀다던가 이물질이 들어갔을 때 청소가 상당히 불편하시거든요. 그런 점을 미리 방지하고자 이렇게 세심하게 준비를 해주신 것 같아요. 다음 벽은 모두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아트 월 쪽에도 이렇게 큰 타일로 포인트를 주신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쪽에는 조명들과, 자, 이 반대편 한번 보시면은 창호가 엄청 커다랗게 준비되어 있거든요. 대형 창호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채광이 상당히 우수한 집이고요. 그 다음 위쪽으로 오픈형 층고 되어 있는 저 위쪽까지도 큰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어서요. 개방성도 굉장히 뛰어난 집인 것 같아요. 철근 콘크리트 집인데도 불구하고요. 모두 시스템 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단열이 상당히 우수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소파월 같은 경우도 워낙 공간이 넓다 보니까 대형 소파를 배치하시기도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은요, 이 앞쪽에 펼쳐져 있는 멋진 전망인 것 같습니다. 사방이 숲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서 굉장히 공기도 좋고 앞쪽 전망이 뻥 뚫려 있기 때문에요. 이런 멋진 전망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집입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은 위쪽으로 포웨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에어컨을 통해서 일 층에 방이 있거든요. 일 층 방이라던가 저쪽 주방 공간까지 모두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뒤쪽에 있는 공용 욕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 층 공용 욕실은 샤워 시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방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욕실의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굉장히 실용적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샤워 파티션과 샤워 시설도 있고요. 공간도 넉넉해서 샤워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으시고, 뒤쪽에 환기창, 그리고 옆으로는 양변기와 정면으로는 세면대 모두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전실 좌측편으로 있는 주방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메인 주방이 있는데요. 자, 메인 주방은 앞쪽으로 다이닝 공간과 그리고 메인 주방, 그 뒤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자, 다이닝 공간이 따로 있다는 것은요, 손님들이 오시거나 가족들끼리 식사를 하실 때도 좀 더 아늑한 그런 공간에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자, 식탁 공간은 한 육 인용 식탁도 충분히 두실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뒤쪽으로 보시면은요, 외벽에 붙어있던 파벽과 같은 디자인의 이런 적색 파벽을 포인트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하부 쪽으로는 하부장이 길다랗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형 창호가 양쪽으로 있는데, 이쪽 창호가 아까 마당 쪽에서 저희가 보여드렸던 데크가 설치될 공간입니다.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하실 때는 이 문을 통해서 왔다 갔다 하시면은 아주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주방 동선은 디귿자 동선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이 동선은 요리를 하시거나 이 주방을 이용하실 때 굉장히 편리한 동선이라고 항상 말씀드렸었죠. 이 현장 같은 경우는요, 디귿자 동선에 대면형 주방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요, 가족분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면서 요리를 준비할 수 있게끔 쿡탑이 앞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는 싱크볼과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이 상압으로 굉장히 여유롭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전에 식탁 자리 뒤쪽으로도 하부장으로 수납장이 있었잖아요. 이쪽에도 상압으로 모두 화이트 계열의 수납 공간이 마감이 되어 있어서 주방 수납 공간은 아주 여유로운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식기세척기가 들어올 공간이 있고요. 전자레인지와 전기밥솥자리도 따로 마감되어 있으며 옆쪽엔 냉장고 박스가 있는데, 자, 이 냉장고 박스는 보시는 대로 양문 개폐형 냉장고 두 대가 설치가 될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위쪽에도 수납 공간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 뒤쪽이 보조주방 겸 다용도실이고요. 들어가시기 전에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한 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 겸 보조주방인데요. 자, 이곳에는 이렇게 보조 싱크볼도 설치되어 있고 가스 쿡탑이 있기 때문에 냄새나는 요리라던가 연기나는 요리를 조리하시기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뒤쪽에 환기창도 크게 있어서요, 환기도 상당히 잘 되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세탁기와 건조기는 이 뒤쪽으로 워시타워를 설치하시면 좀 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세탁용품들도 보관할 수 있게끔 하부 쪽으로 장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일 층에 있는 모든 공용 공간은 다 돌아봤고요. 이제 일 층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이 일 층 방입니다. 방 사이즈가 막 엄청나게 넓은 방은 아니에요. 그래도 사용하시기에는 크게 불편함 없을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자, 가장 큰 특징은요, 양쪽으로 굉장히 큰 창호가 있기 때문에요, 개방성이 굉장히 훌륭하다는 점이고요. 또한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창이 있고, 또한 동쪽과 남쪽으로 창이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상당히 우수한 그런 방입니다. 뒤쪽에는 키 큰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앞쪽으로는 어, 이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화장대 공간이나 이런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한 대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층 모든 공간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계단 밑 공간에도 이렇게 창고 공간이 있어서요, 청소기라던가 잔짐 보관하시기 상당히 수월하실 것 같고요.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층 계단 뒤쪽으로도요, 이렇게 적색 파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다양한 포인트가 준비되어 있는 집입니다. 어, 하나하나 보는 재미가 굉장히 쏠쏠하고요. 자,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은 방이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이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공간이 이 층 미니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곳을 미니 거실이라고 제가 표현하는 이유는요. 자, 이 앞쪽 보시면은 여기 안전 펜스가 있는데 이 펜스가 이렇게 책상 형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어, 이렇게 움직이는 펜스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처음 보는 제품인데요. 아무튼 요게 있는 이유는요. 자, 저 앞쪽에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위쪽으로 이렇게 스크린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저 스크린은 리모컨을 통해서 조작이 가능하시고요. 이 앞쪽에다가 어, 부식이나 간식 같은 거 갖다 두시고, 여기 의자 갖다 두시고 가족들끼리 스크린으로 영화를 시청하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면 굉장히 적합할 것 같습니다. 이런 세밀한 디자인들 하나하나가 아주 마음에 드는 그런 집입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안방 문은 양개형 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어, 아무래도 이렇게 큰 문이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디자인적으로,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좀 더 포인트를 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메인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앞쪽에 있는 침실 공간인데요. 자, 이 침실 공간에는 이렇게 대형 퀸 사이즈 침대가 준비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옆쪽과 앞쪽 부분으로도 공간이 꽤나 여유롭기 때문에 갖고 계시는 가구나 티비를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피처레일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이런 액자나 가족 사진들 갖다 두셔도 아주 멋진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자, 이 반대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반대편이 남향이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죠. 채광이 굉장히 우수하고요. 확실히 이 층으로 올라오니까 이 바깥 전망이 한층 더 멋있어졌습니다. 저 멀리 이천 시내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그런 전망을 보유하고 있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한 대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마감 자재는 일 층과 조금 변경이 됐습니다. 바닥이 모두 강마루, 그리고 벽은 똑같이 실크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반대편 보시면은 드레스룸과 욕실, 그리고 작은 미니 테라스가 있는데요. 먼저 드레스룸 욕실부터 보실까요? 자, 드레스룸 입구에도 이렇게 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스윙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공간적인 활용이 좀 더 수월하실 것 같고요. 자, 안쪽 드레스룸을 보시면은 현재 시스템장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시스템장이 기역자 형태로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부부 전용 욕실입니다. 자, 이쪽 욕실에는 자, 이 뒤쪽 욕조 공간이 굉장히 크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은 앉아서 목욕을 하실 수 있게끔 의자바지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양변기와 대형 세면대, 거울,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수납 가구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관리도 수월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 가구와 이 문의 위치, 어, 이런 것들 보시면요, 이 디자인적으로 얼마나 신경을 쓰셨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그런 공간들입니다. 자, 이제 안방의 마지막 공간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테라스에 이중창이 있기 때문에요, 단열이 굉장히 훌륭할 것 같고요. 이 바깥쪽에도 선룸처럼 이렇게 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확실한 단열을 책임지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앞쪽에 지금 여기 밖에 한번 보여주세요. 이 보시면은 여기가 뻥 뚫려 있는데 여기가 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는 이유는 이 위쪽을 데크 형식으로 마감하셔서 이곳에서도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마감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런 재밌는 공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집 같은 경우는 전원주택의 즐거움을 한층 더 느낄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안방 모든 공간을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두 번째 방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층 방을 가시기 전에 욕실부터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층 공용 욕실은 아까 일 층 욕실과 굉장히 흡사하고요. 보시는 대로 안쪽에 샤워 공간과 파티션, 그리고 양변기와 정면 쪽으로 세면대, 그러니까 일 층 욕실과 아주 동일한 구조를 갖고 있는 공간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층 두 번째 방은 이 반대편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 방도 아까 일 층 방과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다만 달라진 점이 이 반대편으로 이렇게 디자인 창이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멋있죠. 여기가 지금 조금 휑한 느낌인데요. 나중에 이곳이 조금 정리가 되고 하면은 아주 멋진 공간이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 이 반대편으로는 키 큰 붙박이장과 옆쪽에 이런 공간 똑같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에도 큰 창이 있기 때문에 뛰어난 개방성과 멋진 전망을 보유한 그런 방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경기도 이천시에 위치한 아주 예쁜 전원주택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곳은 총 열두 세대로 공급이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보여드린 샘플하우스와 옆에 지금 지어져 있는 집은 분양이 되었어요. 앞으로 이 옆쪽과 이 앞쪽으로 집이 더 들어설 예정인데요. 앞으로 지어야 되는 집을 선택하셔야 된다는 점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집의 전체적인 디자인도 굉장히 화사하고요. 전 세대가 아주 우수한 전망과 모두 남향 배치가 되어 있어서 따뜻한 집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외에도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